우리 목사님들께서 또 교계에서도 우리가 정말 통합을 좀 이루어갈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해주시면 참 고맙겠다 이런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또 그 교회의 역할이기도 하고요.
네.
또
개신교계의 그 특정 세력들이 정치 집단화 하는 과정에서 우리 한국 교회의 정치 참여가 사실은 사회의 도마에 올라와 있고, 특별히 개신교의 사회적 신뢰도가 급격하게 추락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함께 염려하지 않을 수 없어서.
진영이 나뉘어가지고 이래 하는 것은 참 바람직하지 못한 일이죠.
네, 네.
국민 중심의 논리, 교회로 말하면 또 하나님 중심의 이런.
네, 그렇습니다. 네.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기준으로 해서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정치가 지니지 못하는 어떤 가치 전복적인, 변혁적인 그런 가치를 가지고 현실 정치를 새롭게 해보려고 하는 의지를 지녀야 되는 것이 옳다고 생각을 하고, 저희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도 그런 관점에서 이번 4월 총선을 비롯한 한국교회 정치사회의 성숙을 위해서 끊임없이 참여를 할 생각입니다. 그동안 많은 정치인들이 저희 사무실을 방문했을 때마다 공히 말씀드렸던 내용이 있습니다. 저희는 세 가지 특별한 경험을 첫 번째는 세월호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반추해온 이 생명 안전의 문제가 모든 정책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되겠다. 그 다음에 촛불 시민운동을 통해서 우리가 사회적 변혁을 경험을 하는 지금 과정 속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을 통해서 길러 올린 주권 재민의 가치가 우리 민주사회를 이끄는 주된 가치가 되어야 된다는. 세 번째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그것이 특별히 남과 북의 자주적 공조를 통해서 평화를 이루어나가는 그런 길을 모색해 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번 총선의 과정의 모든 것들을 나름대로 가치 판단하는 그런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예, 우리 하여튼 교계가 그 균형을 좀 잘 찾아서 우리 사회의 리더로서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균형을 찾는 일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
네.